오늘 코인이 NFT를 손댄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주식시장이건 코인 시장이건 모든 사업 전반에서 새로운 NFT의 N자만 나와도 초대박 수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도 드래곤플라이, 다날, 초록뱀 미디어까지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인 시장에는 더욱 민감한 폭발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히든코인, 영화 관련 NFT 코인입니다. 이제 연말 앞두고 초대박 수익을 안겨줄 코인 무료방에서 공개하겠습니다. 하단 링크 통해 정보방 입장하기 링크 클릭하시고 성함, 연락처 입력 후 제출하기 클릭. 항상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비트TV 대표 전문가 신동욱입니다. 오늘 공개할 특별한 코인은 철저히 분할 매수 대응하며 지금 타이밍에 잡아만 간다면 적어도 2배 이상은 수익 볼 코인입니다. 영화 관련 코인으로 신규 NFT 발표에 따라 빠르면 11월 말, 늦어도 12월 초에 인생 대역전 계좌를 만들어줄 코인이라는 겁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NFT라는 재료는 단기적으로 반짝 뜨고 사라질 것이냐? 절대 아니죠. 기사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스쳐도 상한가, NFT 관련 이슈들 왜 중요한지 알고 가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정말 그대로 주식시장에서도 코인시장에서도 스치기만 해도 최소 몇십 프로에서 몇백 프로는 상승하는데 오늘의 히든코인 NFT 곧 출시 임박에 영화 관련 코인이기에 연말 시상식에서 더 큰 호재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코인입니다. 지금 당장 가져가셔야 할 특별한 코인입니다. 자, 기사 보시죠. 약진하는 NFT, 코스닥은 NFT 광풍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며 대체 불가능 토큰의 광풍으로 관련주들의 주가가 급등한 덕분 코스닥 시장이 코스피 대비 선방하고 있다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 NFT가 코스닥의 지수를 견인할 정도의 이슈라는 겁니다. SM엔터, 초록뱀 등 엔터테인먼트 기업, NFT 신사업 강화 등 큰 이슈로 YG, JYP, 하이브까지 줄줄이 아티스트를 기반으로 한 지적 재산권을 통해 NFT 사업 계획을 밝히며 메타버스 시장 합류에 나섰다라는 겁니다. 현재 큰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대부분의 코인들이 시총이 가볍습니다. 이 코인 또한 시총이 가벼워 단기간 만에 큰 폭의 상승 흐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NFT 출시 임박이라고 초대박 호재의 오늘의 특급 코인, 스쳐도 상한가, 스쳐도 300% 이상 수익 볼 코인 보라 놓치셔서 아쉬웠던 분들 이제 미련 버리시고 새로운 NFT 코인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올 연말 제대로 큰 수익 내고 싶은 분들, 코인 정보 없어 매번 손해보는 분들, 오늘 하단 댓글 통해 참여하시는 모든 정보 공개하겠습니다. 코인 교육부터 오늘의 히든코인, 분할 매수 타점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단 링크 통해 정보방 입장하기 링크 클릭하시고 성함, 연락처 입력 후 제출하기 클릭.